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어, 오늘은 총 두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오늘은 마이너스 삼만 이십, 마이너스 삼십이만 오천구백팔십구 원이네요. 아, 오늘 오전에 비중 작게 실은 거는 이 퍼센트 정도 먹고 마지막에 비중을 실다가 거의 눌림이 아니라 물림목이 되는 바람에 이렇게 손절하는 바람에 마이너스 삼십육만 원 손절했네요. 일단 매매 내역 보기 전에 한번 오늘 시장 조사 한번 볼게요. 어, 어, 오늘의 시장 분위기 항상 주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정보보안 플러스 로봇, 조선 엘엔지, 현대로템이 이렇게 같이 움직였고요. 어, 그리고 반도체랑 자동차 부품 움직였다가 마지막에 포스코 그룹 이리 움직였습니다. 이거 보시면 오전에 정보보안에 아이씨티케이가 움직이고 로봇이 티로보틱스, 하이젠 알엠이 움직였고 조선 엘엔지에 삼성중공업, 동성하이텍이 움직였고요. 그리고 방산의 현대로템이 좀 움직였고 이제 갑자기 반도체로 좀 바뀝니다. 한화비전 그리고 컬라지스 반도체 오후에 급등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자동차 부품의 쓰리에이 로직스 이렇게 움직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포스코 보시면 포스코 디엑스랑 포스코홀딩스 이런 애들이 마지막에 움직였고요. 오늘 시장은 딱 요 정도였던 것 같고요. 오늘 제 매매 내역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제일 오늘 오전에 제일 먼저 매매한 건 역시나 또 한국항공우주고요. 이 보시면 제가 계속 며칠 거의 한 이 주째 따라다닌 것 같네요. 어, 오전에 여기 좀 급하게 많이 빠진 느낌이 들어서 과대낙폭이라 생각해서 잡을까 말까 하다가 좀 무서워서 지지받는 거 보고 여기 이제 비중 한 타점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빠른 슈팅이 나오는 바람에 이렇게 바로 익절했고요. 아, 그래 하루 종일 시장 구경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한화비전입니다. 이거 보시면 신고가 오만 사천육백 원. 이거 보시면 오만 사천육백 원 뚫을 때 여기 진짜 광기가 붙었는데 이때는 제가 이럴 때 매매했는데 여기서는 매매를 못하고 구경만 하다가 여기 이제 떨어질 때 보시면 약간 아, 이거 오늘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고 이거 보시면 투자 당일 투정 보면 외국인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 등이 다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고 이거 떨어지면 좀 주우면 되겠다 싶어서 여기 떨어질 때 잡았는데 생각보다 여기가 이제 어 갑자기 빠지는 추세라서 여기가 아, 잘못 봤다, 저점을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는 데서 급, 급하게 제가 여기서 이제 급하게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는 못 하고요. 그냥 이제 이렇게 좀 기다렸다가 어, 다시 돌리는 그림을 일단은 팔았는데, 여기서 이제 좀 수익을 먹긴 먹었는데, 여기서 이제 보시면 잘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직 얘네들이 추세 죽진 않았네 싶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아, 맨날 비중 요렇게 한 타점씩 먹으면 이백만 원씩 들어가서 뭐 하겠노. 요거 이제 떨어지면 한번 장마감 다 돼 갈 때 한번 좀 주워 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고요. 수급도 좋고 거래대금도 많아서 떨어지면 잡아야겠다 했는데, 아, 여기 보시면 여기 저점이 보였으면 한 요 정도 떨어지고 잡아도 되는데 제가 좀 일찍 진입했습니다. 이미 일찍 진입해서 여기서 줍줍줍 하다가 여기서 사백만 원, 이백만 원, 사백만 원, 이백만 원 들어서 여기서 이미 제가 비중이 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한 천오백 정도 들어간 것 같네요. 천삼백 정도, 사백, 사백에서 구백, 구백에 한 천삼백 정도 들어갔네요. 여기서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주었어야 되는데, 보시면 이제 여기 약간 이 라인이 신고가라서 어, 아마 여기서부터 주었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여기서부터 천삼백을 줍다 보니까 이미 비중이 좀 많이 들어갔거든요. 여기서 이제 거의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저는 좀 약간 장마감까지 이제 뭐 보시면 두 시 사십 분이라서 뭐 장마감까지 한 일, 이 퍼센트 반등, 일 퍼센트 반등만 노리자였는데 생각보다 너무 일찍 잡는 바람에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하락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좀 횡보할 때 줍줍하다가 여기 이제 보시면 떨어질 때 여기서 급하게 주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죽고 여기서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죽고 여기서 주었더라면 조금 평단가를 많이 낮춰서 참 괜찮았을 텐데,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천삼백 받고 여기서 거의 한 천칠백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풀밋으로 한 삼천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일단은 급하게 여기서 주, 여기서 한 천오백을 주는 이유가 이제 여기 있는 거 종가까지 좀 맞춰보려고, 종가 단가 맞추려고 주었는데 이제 너무 위에서부터 줍는 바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한 칠십 얼마로 종료가 됐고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시간을 보시면 아, 여기서 이제 보시면 시간외가 좀 많이 올라와서 제 본전가가 오만 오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제 첫 타임에 이렇게 오만 삼천팔백 원, 오만 삼천육백 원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떨어지면 제가 마이너스 한 구십만 원, 백만 원 정도라서 아, 여기서 이제 아, 좀 고민했거든요. 오만 삼천육백 원. 생각보다 좀 보합이나 위로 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빠지면 이제 좀 부담이 돼서 이렇게 했는데 다음 파트 이렇게 바로 올려주는 바람에 여기서 일단은 천오백만 원을 던졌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그 다음 파트에서 이제 여기서 한 또 한 팔, 칠백 정도 던져서 이제 팔백만 원만 이제 보유하다가 결국 여기 버티다가 결국은 오만 사천팔백 원에 다 던졌거든요. 아, 이거 잘 버, 조금만 버텼더라도 여기 요런 게 오만 오천 원이 제 평단가라서 어, 충분히 나올 수는 있었네요. 뭐 어차피 풀 비중이라서 버틸 수는 없었는데 그래도 단일가에서 좀 올라와 줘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비중을 실으려면 약간 이제 한 두 시 반, 두 시 넘어서 이제 끝날 때부터 담아야겠네요. 너무 좀 일찍 담은 것 같습니다. 두 시 한 반 넘었을 때 여기서부터 주었으면 아, 조금 약간 대응하고 평단가 맞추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어, 그래도 오늘 또 뭐 마이너스만 비중을 싣는 경험치는 얻어가네요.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